2023년은 뭐 무슨 해? 성쇼의 해.
네, 올해 목표는 뭐예요? 각오.
올해?
2021년.
진짜 저희의 해가 될 거예요. 형의 소망 제일
소망? 올해는 무조건 시즈니랑 오는 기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.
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맞아요. 저도 올해 처음으로 좀 괜찮아지면서 처음 그래도 팬분들을 뵀잖아요, 저희가.
그치. 어, 어,
진짜 그때 버블에서도 얘기했고 그렇지만 아육대나 콘서트를 통해서 저희가 직접 시즈니들을 만나보고 그 응원과 함성 소리도 듣고 직접 약간 그런 걸 진짜 느끼니까 마음을 다잡고 진짜 이런 것 때문에 바래왔던 거구나, 데뷔를.
응, 어, 어, 응, 응,
너무 행복하더라고요, 진짜.
응, 맞아.
그리고 끝나니까 아쉽기도 하고 이런 기회가 좀 형 말대로 진짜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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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런 기회들이 더 많이 생기겠죠. 점점 이제 상황이 좋아지다 보면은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.
그치, 그치. 그리고 더욱더 작년보다는 나랑 성찬이는 진짜 성쇼의 해 작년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진짜 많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올 것 같고 저희는
사실 이렇게 얘기 안 해도 저희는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합시다.
오이.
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. 저는 말보다 행동으로 하는 사람이에요.
아오. <laughs>
<laughs> 장난이고요.
뭐야?
<laughs> 형이 그러면 올해 한 해 동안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.
응. 2022년?
2022년.
아, 사실 워낙 뭔가 새로운 경험들이 많아갖고 너랑 그 와치 NCT 뭐, 어,
진짜 그렇네, 저희가. 사실 저는 거기서 이제 일본 예능 자체도 처음이고 완전 일본어로 했었어야 됐으니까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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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좋은 경험이고 그거 아마 평생 기억 남을 것 같아요.
응. 광고도 같이 들이치고, 응, 응.
그러니까 처음으로 저희 둘이서 같이 광고도 찍고
화장품 광고. 그리고 성쇼 콘텐츠도 작년에 시작한 거지.
성쇼 무해 컨텐츠도 앞으로 저희가 계속해서 사실 이 새해 컨텐츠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으니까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.
어, 맞아. 어, 이것도 그러네. <laughs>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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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맞아.
그래서 앞으로 성쇼 무해도 이제 지금 이제 시작이고 와, 해 올라왔네.
오,
이제 앞으로 뭐 성쇼 무해도 계속 할 거니까.
잠깐. 근데 이거 보면 뭔가 2023년에 진짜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지 않아? 약간 여러분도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요.
오, 진짜.
진짜
여러분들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세요.
행복하세요. 진짜 항상 행복하세요.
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.
맛있는 거 많이 먹고 2023년 저희 하자 하자 파이팅!
아자아자 화이팅.
하자 하자 파이팅!
여러분 그러면 2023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안녕.
안녕.
둔둔둔 둔둔둔둔.